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어버이 주일인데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주신 그 귀한 부모님들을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한 주간 동안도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부모님들께 정말 순종하는 마음으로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귀한 한 주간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은 하늘나라 어떻게 가나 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친구들에게 전해주려고 하는데요. 오늘 말씀, 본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I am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The only way to the Father is through me. John chapter 14, verse 6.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기서는 나가 누굴까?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없다고 하나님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우리의 모든 죄를 가져가신 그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계신 하늘나라에 갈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I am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The only way to the Father is through me. John chapter 14, verse 6. 자, 우리 한번 우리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읽어보겠는데요. 오늘 말씀 뜻을 잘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어요. 자, 하나님의 말씀. I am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The only way to the Father is through me. John chapter 14, verse 6. 자, 그래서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 어떤 말씀인지 한번 우리 보겠습니다. 자, 이게 무엇인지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는 바로 안내 지도예요. 그쵸? 이 안내 지도가 있어야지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 정확하게 알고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어디로 가든지 이 안내 지도는 우리를 인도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안내 지도가 우리가 천국으로 가는 그 길을 인도해 줄 수 있을까요? 그럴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 천국으로 가는 길은 어떤 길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보겠어요. 자, 자, 이곳은 바로 천국이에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에요. 그런데 자, 이 천국은 정말 실제로 있는 그런 놀랍고 아름다운 장소예요. 그것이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은 어떻게 생겼을까? 천국은 12개의 진주 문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진주 알아요? 보석이잖아요. 그 진주 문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길은 황금길로 되어 있고, 모든 것이 황금으로 되어 있고 보석으로 가득한 그런 곳이에요. 여러분 이곳에 가고 싶지 않나요? 이곳은 너무너무 아름다운 곳이라서 막 우리 친구들 정말 이것을 알고 있는 친구들은 나 이곳 진짜 가고 싶다, 정말 가고 싶다 생각할 거예요. 그래요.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에도 정말 우리가 가고 싶은 이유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일까요? 자, 오늘 예레미야 31장 3절 말씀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고 계세요. I love you people with a love that continues forever. Jeremiah chapter 31 verse 3. 자, 하나님께서는 무궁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거 뭘까? 하나님께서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가득하셔서 우리가 그 사랑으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천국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 어떤 분이냐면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죄가 하나도 없으세요. 하나님 죄가 하나도 없으셔서 잘못한 게 하나도 없으신 깨끗한 분이세요. 그리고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를 정말 잘 알고 계시고 우리 이름도 우리의 나이도 우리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잘못된 행동이나 좋은 행동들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것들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한 것도 다 알고 계세요. 그러나 우리가 잘못한 행동을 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함께 하기를 원하는데 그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만드셨고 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이세요. 참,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원하세요. 자, 이 천국에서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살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없는 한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일까? 바로 우리 마음속의 죄예요. 우리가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할 수 없는 거예요.
로마서 3장 10절 말씀에는 There is no one doing what is right, not even one. Romans chapter 3 verse 10. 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요. 우리가 죄인이 아닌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모든 죄인을 위해서 이렇게 사랑하시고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데 이게 죄가 있으면 나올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이 죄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생각과 행동과 말인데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살기를 원하는 것이 바로 이 죄예요. 또 죄는 어떤 것일까? 하나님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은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되어서 저 지옥에서 고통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죄예요. 그래서 이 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죄를 위해서 유일한 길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아기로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사시는 동안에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또 예수님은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병든 자를 고치신 그런 일들을 하셨어요. 그 예수님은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모든 일들을 하시고 그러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Christ died for our sins, as the scriptures say. Corinthians chapter 15 verse 3. 이렇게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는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죽으시고 그것을 끝나신 것이 아니라 바로 무덤에 묻히셨어요. 자, 병사들은 예수님이 죽으신 후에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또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신을 꺼내다가 예수님 살아나셨다고 그렇게 얘기할까봐 병사들을 그 앞에 무덤문 앞에 지켜 서도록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병사들은 이렇게 예수님의 무덤 문에 큰 돌을 가져다가 무덤문을 다 닫아놓고 지키고 있었어요. 그런데 사흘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네, 이 무덤 문이 활짝 열려 있는 것이었어요. 병사들은 깜짝 놀랐어요. 이 크고 정말 무거운 이 돌문이 다 옆으로 비껴져 가고 그리고 거기에는 예수님의 시신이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이었어요. 그것은 누가 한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병사들이 너무 두려워하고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천사는 그렇게 얘기했어요. But he is not here. He has risen from dead. As he said he would come and see the place where his body was. 그래요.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 그렇게 말해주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수님을 다시 부활하도록 다시 살리셨어요. 예수님을 부활하셨어요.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금 우리를 위해서 천국에서 기도하고 계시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세요. 자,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우리 친구들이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I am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The only way to the Father is through me. 자, 그래요. 나는 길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고 우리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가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 죄는 깨끗하게 용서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Whoever believes in the Son has eternal life. 그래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었을 때 영원한 생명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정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어린이라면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살아가야 되겠다. 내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고 싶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친구들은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영원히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구원받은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그런데 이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아직도 구원받지 않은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정말 예수님을 믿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지만은 예수님에 대해서 듣지 못하기 때문에 구원받을 수 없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렇게 구원받은 자로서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요, 예수님만이 천국으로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믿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그 예수님을 전하기를 원하세요. 자, 우리 친구들 정말 내 주변에 믿지 않는 가족들 그리고 친구들이 있다면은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가족 중에 난 우리 할머니 아직 안 믿어요. 우리 할아버지 아직 안 믿어요. 우리 삼촌 아직 안 믿어요. 우리 이모 아직 안 믿어요. 우리 친구 아직 안 믿어요. 그 친구가 있으면은 그렇게 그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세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정말 이 시간에 우리 친구들 생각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군지를 우리 생각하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함께 이 시간에 잠깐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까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 같이 기도했는데 이번엔 전도사님이랑 같이 다시 한번 기도하겠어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마련해 주셔서 그 길로 우리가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는 어린이로서 정말 우리만 믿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그분들에게 정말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길이, 유일한 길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 저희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드렸는데요. 일주일 동안 우리가 밖에 나가서 직접 전도를 하지 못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생각나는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며 그 친구가 예수님 믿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가족도 될 수 있고 친구도 될 수 있어요. 생각나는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도록 우리 기도하며 나아가요. 알겠죠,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부모님 말씀 순종하고 공부 열심히 하고 너무 많이 놀지 말고, 알겠죠? 그래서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